그래서 자, 세 번째 우회두 경향을 따져보겠습니다. 뭐가 뭐가 우회두를 하게 만들었느냐? 급선회 급선회 그놈의 급선회 라고 하는, 예? 그 원인을 찾는 것이 아니라 뭐가 오른쪽으로 계속 가도록 만들었느냐, 이게 중요하다. 음? 자, 삼항사가 백사십오 도 명령을 내리는데 백사십 도 상대해서 삼항사가 백사십오 도 지시로 우현 오 도 변침을 합니다. 그런데 자, 여기서 이 상태에서 백, 이 빨간 점에 지나서 이때 빨간 점에서 백사십오 도 잡아라고 명령을 내렸다면 조타수는 우현 오 도 변침을 하지만 타가 돌아가는 시간이 있습니다. 일 초, 이 초. 우현 오 도 변침까지 해서 잡히는 데는 대략 한 이십 초 걸린, 이십 초 정도 걸린다고 진술을 했습니다. 조타수가. 그러면 십 초 정도, 십 초 정도 되는 타이밍에서 사십, 백사십오 도가 완성이 돼야 되는데, 자, 여기서 보니까 좀 이, 이, 이 거리 일 번 구간은 이십구 초입니다. 이십구 초 동안에 쭉 항해를 하는데 십 초 되면은 삼분의 일쯤 되지요. 삼분의 일쯤 되었을 때에 백사십오 도가 돼야 되는데, 어? 계속 계속 오른쪽으로 넘어가더라는 거죠. 그러니까 우현 오 도 변침을 이 상태에서 이루어졌는데 이때부터 중간 부분부터는 이 중간 부분부터는 조타수가 좌현으로, 사실은 지금 제가 좌현 십오 도 변침을 이쪽에다가 지금 마킹을 해놨지만 좌현 십오 도가 스타트된 시점은 그 이전이고요. 좌현 십오 도 좌현으로 변침한 것이 타효가 발생하는 시점은 요 포인트라고 해서 제가 뒤쪽을 포인트를 잡았습니다. 타효가 발생한, 즉 왼쪽으로 타를 돌렸을 때에 왼쪽으로 돌린 타가 먹기 시작하는 포인트라는 의미입니다. 그럼 이때에서 십오 도를 오 도, 오 도, 오 도 세 번으로 계속 준단 말이죠. 자, 백사십오에서 정침되지 않고 백사십육, 백사십칠 계속 우선의 경향이 나타난다. 그래서 조타수는 긴급하게 왼쪽으로 세 번에 나누어서 분할해서 좌현을 주게 된 과정이 일 번인데, 자, 이때에 몇 초 정도 걸리는가? 조타수 진술을 보면요. 박한결의 지시에 의해서 백사십 도를 잡기 위해 변침을 한 시간은 얼마나 되나요? 하고 검찰에서 물었습니다. 그랬더니 조타수가 이때 피의자는 초가 돌아가는 벽걸이 시계를 눈으로 확인한 다음 이십 초에서 삼십 초 정도 걸렸습니다. 자, 백사십 도에서, 즉 백삼십오 도에 온 백삼십오에서 백사십 도 잡는 동안입니다. 백삼십오 도에서 백사십 도 잡는 오 도 변침하는데 타를 오 도밖에 안 쓰기 때문에 완전히 타가 잡힐 때까지는 이십 초에서 삼십 초 정도 걸렸다라고 진술합니다. 이거는 타효.
타를 줬을 때 타가 효과가 나타날 때까지 걸리는 시간을 의미하고요. 세월호 조타수 진술에 의하면 오 도 변침하는데 이십 초 내지 삼십 초가 소요되었다는 것을 의미한다는 겁니다. 그래서 요 앞에 그림에서 제가 어, 삼십 초니까 요게 삼십 초니까 요 삼십 초의 삼분의 일인 십 초, 십 초, 요 두 번째 이십 초, 사십, 백사십오 도가 완성되려 그러면 이십 초 정도까지는 걸리게 되는데 그 이전에 계속 배가 오른쪽으로 가기 때문에 타요를 주기 위해서 일찍 왼쪽으로 돌렸을 것이다 라는 것이고요. 그 다음은 자, 진술서 볼게요. 삼 등 항해사가 진술한 사고 나자마자 제일 먼저 썼던 겁니다. 이게, 이게 사월 십육일 오후니까 사고 난 날 저녁에 어, 경찰에서 사, 어, 작성한 겁니다. 주요한 부분입니다. 이 부분. 변침하려는 순간 갑자기 배가 좌현 쪽으로 기울면서 타가 안 잡히고 불과 몇 초 만에 배가 기울었습니다. 무리하게 타를 써서 변침한 것도 아니었고 특별히 날씨가 안 좋은 것도 아니었습니다. 배가 좌현 쪽으로 기우니 선수 쪽 컨테이너들이 좌현 쪽으로 쏟아지면서 그 영향으로 더 배가 좌현으로 기울어 걷잡을 수 없이 되어버렸습니다. 백사십일, 백사십이, 백사십일 도에서 이 도 코스에서 백사십오 도로 변침하려는 순간 벌어진 일입니다. 이 진술을 어떻게 믿을 수가 있느냐 라고 하실 분들 계실 거예요. 제가 항해사 출신이기 때문에 이 진술이 최초 진술이 사실인지 여부는 그 이후에 나타나는 선체의 움직임, 그리고 조타수의 증언, 그 다음에 그 시간 내내 브릿지에 함께 있었던 기관장의 진술, 그 진술이 한두 번이 아니거든요. 해경에서도 진술받고, 그 다음에 해난심판원에서도 진술하고, 검찰 조사 과정에서도 진술하고, 재판 과정에서도 그러한 내용들이 나오고, 그 모든 것을 종합해서 크로스 체크하면 사실인지 아닌지, 그 다음 선체의 움직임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그걸 복합적으로 어, 들여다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. 삼항사 거짓말한 거 하나도 없습니다. 이 그대로입니다. 그래서 무리하게 타를 변침한 것도 아닙니다. 그런데 주요 기관들은 백, 뭐, 배를 어, 거의 삼십오 도에 가까이 돌린 효과가 있니? 장기간 십오 도 이상의 타를 썼니? 그것도 그렇게 우리나라 권위 있는 기관들이 예, 그런 어, 잘못된 결론들을 내놨죠. 우리 선조위는 어떤 기록을 했는가 살펴봤습니다. 속력 십칠 점 사 노트에서 백사십 도로 정침을 했는데 삼 등 항해사의 변침에 따라서 장직 조타수는 우현으로 오 도 정도 타를 사용하여 조타를 했지만 백사십오 도에서 멈추지 않고 계속 우현 선회를 진행되었고 반대타를 오 도 썼는데도 선수방위는 계속해서 백사십칠, 백사십팔로 진행되었다고 진술했다.
그 내용들을 종합해서 여기다가 기록한 겁니다. 그러니까 이것은 그대로 사실 그대로 받아들이기에 충분한 내용이고 조타수의 진술은 굉장히 중요한 진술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저는 어떻게 봤냐면요. 자, 백사십오 도를 지나가서 백사십육, 칠 간 것 같다면 그 이전에 백삼십오 도에서 백사십 도로 변침했을 때는 어땠을까 찾아보는 거죠. 자, 백사십오 도 변침 때 이랬다면 백사십 도 변침 때는 조타수가 어떤 거를 겪었을까 찾아본 겁니다. 저 이 방법 잘 씁니다. 왜? 지금 나타난 현상이 이상하다면 그 앞으로 돌아가서 이전에도 그런 현상이 있었는지를 찾아보는 거예요. 그래서 찾아봤더니 백사십 도로 변침할 때도 똑같은 거를 겪었습니다. 자, 오 도 변침이 완료되어 정침되었다고 보고를 하나요? 정침이 되지 않고 백사십 도 위쪽으로 눈금이 계속 흘러갔으나 백사십 도 써라고 답변을 했습니다. 일단 백사십오, 백사십이 됐으니까. 그런데 그러니까 질문을 합니다. 어, 검찰에서 정침이 되지 않았는데 왜 위와 같이 정침이 되었다는 취지로 답변을 하였나요? 이게 뭔 의미냐면요. 백사십오, 백사십 도를 잡으라 그래서 배를 백삼십오에서 백삼십육, 백삼십칠, 백삼십팔, 백삼십구, 백사십 됐을 때 조타수가 백사십 도 써 해버린 거예요. 사실은 백사십일, 백사십이 넘어가면 오, 오, 왼쪽으로 좀 더 해서 백사십이 제대로 맞춰져서 안정적으로 항해할 때 그때 백사십 도 써라고 해야 됩니다. 그게 맞는데 이미 백사십 도를 지나가고 있는 상황인데 조금 일찍 말했다는 의미거든요. 그러니까 질문합니다. 아, 정침, 정침은 침로가 정해진 것, 즉 침로가 안정적으로 잡혔을 때를 정침이라 그럽니다. 정침이 되지 않았는데 왜 위와 같이 정침되었다는 취지로 답변했는가요? 평상시에는 백삼십구 도 또는 백사십일 도까지 내려가고 올라가도 다시 밑집을 잡아, 밑집이란 말은 midship, M I D S H I P, 배의 중심, 중, 중앙, 중심을 잡는다는 뜻입니다. 밑집. 근데 이게 일본, 우리나라 항해 용어도요, 일본 쪽으로 영향을 많이 받아서 밑집, 밑집, 밑집 그럽니다. midship을. 밑집을 잡아 백사십 도로 잡기 때문에 백사십 도 써라고 답변을 하였습니다. 그래서 피의자는 어떻게 조타를 하였나요? 좌현으로 삼 도를 정침하였는데도 오히려 우현으로 백사십일, 백사십, 백사십삼 수시로 올라갔습니다. 자, 사고가 났다고 소위 말해서 세월호 사고가 스타트 되었다고 얘기하고 있고 우리나라 선조위에서도, 선조위에서도 그 시간을 백사십오 도 정침을 하지 못하고 백사십오 도에서 계속 백사십육, 백사십칠로 넘어가면서 그때 조타수가 안 잡혀, 안 잡혀, 안 잡혀.
하니까 삼 등 항해사가 아저씨 반대로 반대로 반대로. 요 타이밍을 사고의 스타트 시점으로 봅니다. 아니잖아요. 그 전에도 백사십 대도 안 잡혔잖아요. 그럼 사고의 원인 발단은 좀 더 앞으로 가야 돼요. 맞잖아요. 그게 합리적이죠. 그 증거는 뭐냐? 아까 보셨지 않습니까? 스피드가 뚝뚝뚝 떨어지잖아요. 소위 말해서 선조위에서 사고 시점이라고 이야기하는 그 포인트 이전에 스피드가 다운되는 현상과 자꾸 배가 안 잡히는 현상이 존재했다면 사고의 원인은 앞으로 가서 찾아야 되는 거죠. 그래서 그 이전 시간에도 문제가 있었다. 자, 이거 동일한 거 제가 지난번에 한번 제가 보여드렸죠. 자, 보십시오. 에이아이에스 이십구 초 정보 사라졌다고 이십구 초 동안 정보가 어디로 갔냐 막 난리가 났지 않습니까? 그죠? 예. 나서 이십구 초 동안 정보를 조작을 했다, 없애버렸다, 별의별. 그다음 뉴스 매체는 이십구 초 사라졌다라는 건 메인 꼭지로 잡아서 전 국민이 에이아이에스 정보에 대해서 불신하게 만들었죠. 그죠? 이거 아닙니까? 이거. 여기 앞에 이십구 초 동안요. 빨간 점들이, 빨간 점들이, 이 점들이 점, 점, 점. 예, 이 점들이 매번 에이아이에스 정보를 발신하는 포인트거든요. 빨간 점들. 항로상에. 한 번 발신하고 나서 이십구 초 동안 발신을 안 하고 그 다음에는 또 몇 초 간격으로 발신을 하더란 말이죠. 요 동안에 어디 갔냐? 왜? 이 기간, 요 시간 동안을 사고 원인으로 그 당시에 보고 있었기 때문에 사고가 발생한 시점에 이십구 초 동안 에이아이에스 정보가 없다는 것은 의심받기에 충분하죠. 어, 그래서 그거를 제가 그걸 어떻게 밝혔습니까? 이걸로 밝혔잖아요. 자, 그러면 여덟 시 사십팔 분 타이밍에 무려 이십구 초 동안 발신이 안 됐다면, 예? 이때 발신이 안 됐다면 그 이전 시간대인 여덟 시 이십오 분에는 배가 어떻게 갔는지 살펴보자. 이전으로 가자. 가서 봤더니 이렇게 매 이십일 초마다 에이아이에스 발신을 하는데 오 초 간격으로 발신하고 육 초 뒤에 발신하고 칠 초 발생, 십이 초 발생, 십일 초, 공육 초, 십 초까지 하다가 그 다음부터 여덟 시 이십오 분부터 어떻게 하냐면 오, 육, 칠, 팔, 칠, 이십팔. 이십팔 초 동안 발신 안 했어요. 오, 육, 칠, 팔, 칠, 오, 칠, 이십팔. 오, 육, 칠, 오, 칠, 이십팔. 그래서 또 있네요. 오, 육, 칠, 오, 칠, 이십팔. 즉 여덟 시 이십오 분대에도 세월호가 이런 패턴으로 에이아이에스를 계속 발신하고 항해해 왔다면 사고 순간에 이십구 초 동안 발신 안 한 건 역시 패턴의 반복이었지 사라지거나 없앤 건 아니다라는 거예요. 여기서 밝혀지잖아요. 자, 그 원인은, 아, 그거는 뭐 저쪽 뭐 우리 뭐 해양수산부나 아니면은 에이아이에스 업체인 지엠티나 아니면 이거를 수집하는 브이티에스나 이거를 종합적으로 모아서 분석하는 대전에 있는 센터에서 그 원인을 찾아 발표할 일이지, 선조위에는 그 얘기가 조금 나와 있습니다. 여러 가지 현상에 의해서 그런 게 나타날 수 있다고. 이걸 분석하고 진도가 나가야 되는 우리 입장에서는 이거 무시하고 가면 된다는 얘기입니다. 왜? 이미 패턴이라는 사실을 밝혔기 때문에. 마찬가지로 앞에 말씀드렸던 이 부분에 있어서도 백삼십오 도에서 백사십 도로 변침할 때 선회 지향성을 확인하는 것으로서 우리는 이때도 조타수가 한 왼쪽으로 삼 도를 줬는데 좌현 삼 도를 변침했는데 오히려 우현으로 일, 이, 삼으로 수시로 올라가나요? 이것을 사고 원인의 한 부분으로 잡아야 된다는 의미인 것입니다. 자, 그래서 이렇게 앞으로 가서 그 앞에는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를 살펴보는 것 매우 중요하다.